봉투 안에 있는 미션을 수행하실 거예요.
어?
아 잠깐만.
핑크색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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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거구나.
아, 못해.
나 못해.
아 이거 최악이다. 아 이거 최악이다.
오늘 생일.
아, 나 진짜 이럴 줄 알았어.
어? 개띠.
와, 아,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거주시 보자.
우와. 어.
아, 나 낯가려. 나 어떡해.
아, 나 잠깐만, 나 진짜 너무 낯가리는데?
오늘 생일인 사람, 아니 오늘 생일인 사람 진짜 어떻게 해요? 유월 구일.
형! 형. 띠가 어떻게 되세요?
아 진짜 어떡해.
아니, 형!
아 진짜 어떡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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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띠가 어떻게 되시냐니까요?
나 개띠야. 나 개띠야. 나 개띠야.
되시냐니까요? 어, 구십사 년생 분을 찾으시면 되는구나.
구십사 년생.
직업문이지. 네.
어렵다, 어려워.
키가 백칠십팔, 일.
동우 형이 저기서 찾고 있다.
아, 잠깐만.
왜, 왜, 왜?
백칠십팔 이상이 아니라 백칠십팔 이하만 되는 거잖아요.
어. 어, 어, 그지.
아, 그럼 나도 어려운 거네.
너 어려, 너, 너가 제일 어려운 거 아니야?